다음으로 이천십육 년 사역자 임명 시간입니다. 한 화면에 우리 각국 장로님들과 지역장 장로님, 총회장 장로님들 명단을 같이 준비하였는데, 현재 화면에 보이는 이름의, 어, 장로님들은 또 우리 총회장님들은 호명하는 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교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위원회 준비위원장 이강수 장로님, 선교국장 이상화 장로님, 해외 선교국장 최현묵 장로님, 교육국장 이철수 장로님, 사회봉사국장 이영순 장로님, 우리 정영 부장님이 대신하시겠습니다. 문화국장 김문기 장로님, 재무국장 이영호 장로님, 관리국장 김민경 장로님, 그리고 지역장들께서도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일 지역장 양영근 장로님, 이 지역장 박세근 장로님, 삼 지역장 이병렬 장로님, 사 지역장 유인환 장로님, 그리고 은빛교구는, 어, 교구장이시지만 우리 김계월 권사님께서 올라와 주시겠습니다. 남선교회 총회장 정용옥 권사님, 여선교회 총회장 한명희 권사님, 청장년 선교회장 주민구 권사님, 예, 호명하시는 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각 국별로 임명장을 수여할 때, 어, 화면에는 각 국의 국장님들과 부장님, 팀장님들 명단이 나오게 됩니다. 각 국별로 국장님께 수여하는 임명장에 부장님의 또 임명장도 함께 있습니다. 해당하는 분들은 화면을 보시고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교회 창립기념위원회 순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강수 장로님 준비해 주십시오. 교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위원회 준비위원장 이강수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위원회 준비위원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여러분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우리 이상화 장로님, 다음은 선교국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선교 화면에, 화면에 선교국 명단을, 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선교국장 이상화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선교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 해외 선교국 준비해 주십시오. 최현목 장로님. 예, 해외 선교국, 해외 선교국 분들이 먼저 일어나 주시고, 해외 선교국장 최현묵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해외 선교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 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교육국 준비해 주십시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국 임원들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국장 이철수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교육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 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으로 사회봉사국입니다. 사회봉사국 임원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영순 장로님께서 장로님을 대신해서 사회봉사 부장이신 정영 권사님께서 대신 수여하시겠, 받으시겠습니다. 사회봉사국장 이영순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사회봉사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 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문화국입니다. 문화국 위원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국장 김문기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문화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 목사 정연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재무국입니다. 재무국 임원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그러면 관리국 순으로 하겠습니다. 관리국장 김민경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관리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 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순으로는 지역장 장로님 순서가 되겠습니다. 예, 화면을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일 먼저 일 지역입니다. 일 지역장 양영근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일 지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장 박세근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이 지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삼 지역입니다. 삼 지역장 이병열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삼 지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사 지역입니다. 예, 그러면 은빛, 예, 사 지역 교구장님 중에서 예, 김미란 권사님이 대신 수여하시겠, 수여받으시겠습니다. 사 지역장 유인한 장로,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사 지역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우리 은빛교구 우리 김계월 권사님, 은빛교구장 김계월 권사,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은빛교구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 총선교회 회장님들, 어, 임명장 수여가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남선교회 총회장 정영옥 권사님, 예, 김윤환 장로님께서 대신 임명장을 수여받으시겠습니다. 예, 뜨겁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선교회 총회장 정용옥 권사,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남선교회 총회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한명희 권사님, 한명희 권사님 재무국에서 같이 안나, 예, 화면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다음으로. 예, 강복순 권사님 자리에 계십니까? 예, 강복순 권사님께서 대신 임명장을 받으시겠습니다. 여선교회 총회장 한명희 권사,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여선교회 총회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청장년 선교회장 주민구 권사님, 청장년 선교회장 주민구 권사, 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하여 이천십육 년 효성중앙교회 청장년 선교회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삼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한 줄로 서셔서 함께 인사하시고 내려가실 때 여러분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